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북 4는 뛰어난 성능과 경량 디자인으로 이동이 잦은 직장인, 대학생에게 최적입니다. 한컴오피스가 기본 제공되어 경제적이며 삼성 기기와의 호환성도 훌륭합니다. 업무 효율성을 높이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 뛰어난 터치 기능을 가진 삼성 갤럭시북 4 프로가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정품 윈도우와 연결성도 우수하여 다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3위입니다. 삼성 갤럭시북 4 프로는 가벼움과 훌륭한 터치스크린 기능으로 많은 사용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고해상도 화면과 빠른 속도는 학습 및 업무에 최적화되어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다만 배터리 사용 시간은 아쉬움이 남습니다. 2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 4는 가성비가 뛰어난 노트북으로 13세대 i5와 16GB 램으로 원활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연결성으로 사무작업에 적합합니다. 윈도우즈 11과 한컴 오피스가 기본으로 제공돼 편리합니다. 1위입니다. 삼성 갤럭시북 4 프로는 가벼운 무게와 우수한 성능으로 대학생 및 사무용에 최적화된 노트북입니다. 터치스크린과 디자인이 매력적이며 윈도우즈가 미리 설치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구매 후 만족도가 높습니다.